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곧 70살을 바라보고 있는 엄마입니다. 저는 딸 하나와 아들 하나를 키우고 있어요. 지금은 엊그제만 해도 기어다니던 아기였던 것 같은데 딸아이는 이미 결혼을 했고 아들이 결혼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옛날 생각도 많이 나네요. 사실 제 아들은 파혼을 한번 했어요. 벌써 파혼한 지 2년이나 되었네요. 그때는 정말 아들이 하루하루 말라가고 그러는 모습에 정말 마음이 아팠고 슬펐었죠. 그런데 저희 가족이 겪었던 그 일은 정말 다시 생각해도 기막힌 이야기인 것 같아요. 이미 오래전에 일어난 일이었고 지나간 이야기지만 이렇게 한번 사연을 보내면서 연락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저와 남편은 맞벌이 부부였어요. 저희 부부에게는 시댁이 없어요. 남편이 어렸을 때 시아버님께서 사고로 청년이 되었을 땐 병으로 두 분 다 돌아가셨고 남편은 외동이라 아무도 없죠. 그래서 제 친정 부모님을 자신의 부모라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저희 부부는 결혼을 하고 딸아이를 출산하고 나서 저희 친정 식구들과 함께 살았어요. 다행히 저도 외동이라 부모님이 저를 결혼시킨 이후 빈자리를 많이 느끼기도 했었고 남편 또한 자신이 못다한 효를 다해보고 싶다며 흔쾌히 받아들여 주었어요. 사실 그런 다른 부분들의 문제도 있었지만 딸아이를 육아하는 데에 있어서 친정 부모님의 손을 빌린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남편은 맞벌이 부부였거든요. 뒤이어 아들도 하나 낳게 되었고 아이들은 무척 잘 자라주었습니다. 저희 속 한번 썩이지도 않았고 말도 참 잘 들었어요. 저희 아이들은 갓난아기 시절부터 주위에서 왜 이렇게 순하냐는 둥, 이렇게 순하고 참한 아기는 난생 처음 본다며 칭찬도 많이 받았었거든요. 남들 다 오는 사춘기도 무난하게 지나갔고 자기네들끼리 우애도 좋았어요. 딸과 아들 모두 저희 손길을 많이 타면서 자라진 않았는데도 정말 잘 자라주었죠. 둘 다 대학을 졸업하고 곧장 취업에 성공하기도 했습니다. 누가 남매 아니랄까봐 딸과 아들에게 공통점이 하나 있었어요. 그건 바로 대학교에 가서 처음 연인을 만들었단 거였죠. 근데 이게 왜 공통점이라고 한 거냐면 딸과 아들 둘 다 처음 만든 연인이었고 둘 다 아주 오랜 기간을 연애했습니다. 먼저 딸아이는 대학교 3학년 시절에 만나게 되었는데 그렇게 7년 정도를 연애하고 나이 30살이 되기 전에 결혼을 했습니다. 사실 저와 남편도 딸아이의 남자친구가 종종 왕래하고 그러다 보니 이미 아들 같은 존재가 되었었죠.
그래서 결혼도 손쉽게 허락을 해주었어요. 지금도 딸네 부부는 알콩달콩 연애하듯 아주 잘 살고 있습니다. 반면 아들에겐 정말 믿기 힘든 일이 벌어지게 되었어요. 아들도 대학교에 입학을 한 이후로는 여자도 만나지 않으며 살더니 군대를 갔다 온 뒤 여자친구를 하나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착하고 좋은 사람이란 소리에 그러냐 하며 가볍게 대꾸를 하고 말았죠. 아들도 여자친구에 대해 이야기를 자주 해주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시간이 점점 흘렀고 정말 오랜 시간 동안 만남을 이어가더군요. 아들의 여자친구는 현주라는 귀여운 여자아이였어요. 처음엔 소꿉장난하듯이 장난도 치고 그러는 모습이 귀여웠었는데 점점 둘의 사랑이 깊어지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그렇게 현주와 아들이 연애한 지 4년 정도 되었을까요? 저희 딸아이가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현주도 딸아이의 결혼식에 와서 저희 집안 식구들에게 얼굴 도장도 꽝꽝 찍더군요. 그때부터 현주가 저희에게 점점 다가오기도 했어요. 처음엔 저희 집으로 저희 아들과 함께 놀러오는 정도에 그쳤었는데 나중엔 아들 없이도 저희 집에 놀러와서 저와 수다도 떨고 그러기도 했습니다. 현주는 참 싹싹한 아이였고 애교도 많아서 마치 저희 부부에게는 둘째 딸이 생긴 듯 했죠. 오죽하면 제 친딸 아이가 엄마는 나야 현주야? 하며 우스갯소리로 물어보기도 할 정도였거든요. 딸아이의 결혼식을 시작으로 현주가 저희 집안이랑 뭔가 본격적으로 왕래를 하기 시작하는 것 같았고 저희 집에서도 그런 현주가 싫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어려워하는 어른들인데도 불구하고 싹싹하게 먼저 다가오려 하는 모습들이 무척 이쁘게 보였어요. 그렇게 시간이 흘렀습니다. 제 아들과 현주는 10년이란 시간 동안 만나게 되었어요. 당연히 그렇게 오랜 기간을 사랑하고 있는 걸 보니 양가에서도 계속해서 결혼은 언제 할 것이냐는 질문을 많이 했죠. 물론 저도 많이 했습니다. 제 배 아파 낳은 자식들이긴 하지만 남매 중에서도 유달리 제 아들은 정말 감수성이 예민하고 감정이 풍부한 아이입니다. 섬세하며 예민하고 자신이 생각하는 로망과 꿈을 꾸는 듯한 이상이 가득한 아이예요. 그래서 아들은 자신이 처음 만난 첫 여자와 오랜 기간 사랑을 쌓고 결국 결혼을 해 아이까지 낳고 행복하게 잘 사는 것이 자신의 로망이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제 질문에 제대로 답도 해주지 않았습니다. 아직 프로포즈도 못했다 둘러대면서 말이에요. 그러던 어느 날 아들이 방방거리는 듯하고 들뜬 듯해 보이는 모습으로 저를 급하게 찾더라고요. 놀라서 아들을 마중 나왔더니 제게 말하더라고요. 오늘 프로포즈를 했는데 현주가 받아주었다고 말이에요. 그렇게 저를 얼싸안고 너무 행복해서 비명이 다 나올 것 같다던 아들의 모습에 저희 가족들 모두 축하해 주었고 상견례도 일사천리로 진행되었습니다.
사실 말이 상견례인 거지 오랜 기간 연애하고 드디어 결혼을 하게 된 거라며 양가에서 하하호호 웃으며 서로 덕담만 오고 갔습니다. 그렇게 하나씩 결혼 준비가 착착 진행이 되고 있었어요. 신혼집에 계약금을 걸었고 혼수품들을 미리 받으며 결제까지 했죠. 계약할 신혼집에 그대로 배달만 오면 되는 상태였습니다. 드레스와 턱시도를 받고 예단과 예물들을 서로 주고받았어요. 청첩장도 찍었죠. 그렇게 몇 달 결혼 준비를 했는데 그 시간들은 마치 아들에게 꿈처럼 달콤한 시간이었습니다. 제 아들에게 불행은 예기치 않게 찾아왔어요. 청첩장에 인쇄한 잉크가 다 마르기도 전에 믿기 힘든 일이 생겨버린 것이었죠. 저와 남편 둘 다 집안의 내력인지 모르겠지만 술을 전혀 못합니다. 아예 입에도 대지 않아요. 저희를 닮아서 아들과 딸 둘 다 그렇습니다. 저희 집안 사람들 모두가 술을 하나도 못해요. 그런데 하루는 한창 즐겁게 지내야 할 아들이 사위의 부축을 받으며 저희 딸과 함께 집으로 들어오는 것이 아니겠어요? 저는 그런 모습을 살면서 처음 봐서 당연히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술주정을 부리는 아들의 모습이 매우 낯설었거든요. 딸과 사위를 닥달하니 오늘은 자고 갈 테니 내일 다시 이야기하자며 말을 아끼더군요. 정말 걱정이 되었어요. 그렇게 하루가 지나갔고 다음날 아들에게 들었던 말에 저는 정말 뒷목을 잡았습니다. 행복한 결혼식을 앞두고 아들이 우울한 이유는 어느 연락 한 통 때문이었거든요. 아들의 말은 이러했습니다. 여느 날과 다름없이 현주를 만나러 갔는데 아들은 현주로부터 아주 끔찍한 사실을 알게 되었다고 해요. 그날은 현주의 분위기도 다른 날과 너무도 달랐다고 합니다. 멍하니 앉아있던 현주는 제 아들이 나타나자마자 눈이 빠져라 노려보기 시작했고 이내 눈물을 펑펑 쏟더랍니다. 당황한 아들은 무슨 일이냐며 현주를 계속 달랬는데 현주가 글쎄 제 아들에게 자신의 휴대폰을 집어던졌다고 해요. 뭔가 싶어서 던진 휴대폰을 주워들고 그 안을 살펴보니 어떤 대화창이 하나 떠 있었다고 하더군요. 요즘엔 카카오톡 같은 것도 대화를 주고받을 수 있지만 그 외에도 다른 어플들과 SNS들이 활발해서 그런 것들로 대화를 주고받을 수 있더라고요. 현주는 그 중에서도 SNS의 대화 내용이었죠. 그러나 대화 내용은 그냥 넘길 수 있는 대화가 아니었습니다. 상대방은 현주에게 무턱대고 제 아들의 아이를 낳아 기르고 있으니 결혼을 하지 말라며 자신이 배 아파 낳은 아이의 아버지를 빼앗아가지 말라는 등등 당초에 알 수 없는 얘기들만 했다고 합니다.
당연히 제 아들은 영문을 모르죠. 현주는 그런 제 아들에게 계속해서 이런 연락들을 받았지만 요즘 횟수가 더욱 빈번해지고 있고 정말 제 아들의 측근 사람들만 알 법한 이야기라니까 계속 의심이 된다고 하며 엉엉 울었다고 하더라고요. 당연히 제 아들도 아니라고 완강히 부정했어요. 아들도 처음엔 그때 그 일이 이렇게까지 커질 일이라고 생각조차 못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현주가 제 아들에게 털어놓은 그날 이후부터 점점 협박과 저주의 강도가 커졌습니다. 아이 아버지를 빼앗아가고 얼마나 잘 사는지 보겠다는 등 현주를 향한 독설을 상대는 서슴지 않더군요. 하지만 제 아들은 억울했습니다. 제 아들은 정말 한눈을 팔지 않았다고 저는 정말 믿었거든요. 점점 심해지는 협박성 발언들과 빈번해지는 횟수에 아들은 점차 말라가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저게 다 거짓말이라 부정했고 당연히 현주에게 설명을 했기에 별 문제가 되지 않겠다고 생각했고 누군가의 짓궂은 장난이겠다 싶었답니다. 하지만 점점 더 잦은 빈도수로 현주에게 오는 연락과 그 안에 담긴 메시지들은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이 되어버렸다고 해요. 당연히 제 아들도 범인을 찾으려고 사방팔방으로 알아보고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누군지 특정할 수도 없었고 현주에게 메시지를 보내는 사람의 SNS 계정에 들어가도 아무런 게시글도 흔적도 남겨져 있지 않았다고 해요. 오로지 현주에게 연락을 하기 위해 만든 아이디처럼 말이죠. 결국 저희 예비 사돈댁의 귀에까지 그 이야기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저희들 모두 죄를 짓지 않은 아들까지 면목이 없더군요. 그간 현주와 주고받은 대화들을 프린트해왔길래 읽었더니 솔직히 저도 조금의 의심은 들었습니다. 여러 차례 아들에게 진짜 아니냐고 되물어볼 정도였으니까요. 근데 그게 또 정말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이 제 아들을 믿지 못한다는 것이 아니라 정말 측근이 아니라면 알 수 없는 얘기들까지 자세하게 나누고 있더군요. 예를 들자면 아들이 이직 준비를 하는 것 등등 말이죠. 아들은 점점 피폐해져 갔습니다. 누군가가 자신을 감시하고 있을 거란 불안감에 미쳐가기 시작했고 그것은 현주와의 불화로 발전했죠. 저는 그렇게 마음고생을 하는 아들을 보다 못해 따로 불러냈고 조용히 권유했어요. 경찰에 고소를 하자고 말이죠. 짓궂은 장난의 수준은 이미 도를 넘은 지 오래되었고 그 일로 인해 아들이 파혼을 하네 마네 하고 있으니 차라리 고소를 해서 범인을 잡자 싶더군요. 현준의 부모님들도 처음엔 제 아들을 믿었지만 나중엔 아니 어떻게 생활했기에 결혼을 앞두고 이런 소리가 나돌 정도입니까? 라며 불쾌해하셨거든요.
아들은 제 말이 맞는 것 같다고 바로 동의를 했고 저는 이 고소 사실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고 수차례 말했어요. 현주에게도 비밀로 하고 엄마인 저랑 당사자인 아들만 알고 있기로 했죠. 당연히 범인은 잡히지 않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오는 메시지들에 결국 아들의 결혼은 미뤄졌습니다. 사실 파혼을 바라보는 것과 다를 바가 없을 정도였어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일은 뭐였는지 아시나요? 조금 오랜 기간이 걸리긴 했지만 결국 경찰에서 용의자를 특정할 수 있었습니다. 계정을 추적했죠. 현주에게 그런 허위 사실들이 가득 담긴 메시지들을 폭탄처럼 보냈던 사람은 저희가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 사람은 바로 현주였습니다. 처음엔 그 모든 결과들이 믿기지가 않았어요. 저희 앞에서 눈물을 흘리며 호소하고 불안에 떨면서 더 이상 제 아들을 신뢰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다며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줬던 사람이 바로 그 현주가 범인이란 사실을 말이죠. 저는 정말 참을 수 없을 정도의 커다란 분노를 느끼게 되었고 그 길로 아들을 데리고 현준의 집으로 밀고 들어갔습니다. 마침 주말이라 현준의 가족들 모두가 모여있더군요. 현주는 갑작스런 저희 모자의 방문에 놀란 건지 두 눈이 휘둥그레져 있었어요. 저는 현주를 보자마자 물었습니다. 너였니? 라고요. 현주는 영문도 모르겠다는 듯 갑자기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어머님? 이라고 했고 그들의 부모들도 오히려 저를 타박하는 듯한 눈길로 쳐다보더군요. 사돈, 저요. 저도 아들 가진 부모에서 사돈댁들 마음 이해하려고 노력했어요. 결혼을 조금 오랜 기간 미루게 되더라도 불쾌한 일이 있으니 딸 가진 부모 마음이 오죽할까 싶어서 참았습니다. 다 이해했다고요. 그런데 이게 뭡니까? 사돈댁도 하시고 저희에게 그러신 겁니까? 현주가 받았던 그 메시지들 전부 현주가 보낸 거잖아요. 라고 대답했고 한참을 씩씩거렸습니다. 그렇게 난동을 피우는 사이 아들이 제 남편과 딸네 부부에게 연락했는지 사돈댁으로 다 찾아왔더군요. 저는 거기에 그치지 않고 이 결혼 없자고 할 때 내가 불안해서 우리 아들을 설득하면서까지 너랑 나만 둘이 알고 말자며 경찰에 고소했어요. 만약 이렇게 혼인이 파탄이 나게 되면 위자료 청구도 할 예정이었고요. 어떤 뻔뻔한 낯짝을 들고 있기에 우리 귀한 아들을 괴롭게 만드나 싶어서 내가 고소했어요. 그런데 뭐? 자작극? 이라며 화를 냈어요. 저는 얼어붙은 현주에게 너 지금 똑바로 설명 못하겠니? 정말 고소장이 네 앞으로 날아가야 정신 차릴 거야? 라며 언성을 높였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현주가 무릎을 꿇고 손을 싹싹 빌면서 잘못했다고 얘기를 하더군요. 현주의 말은 그랬습니다.
오랜 기간 만났지만 결혼까진 생각이 없었다고 해요. 아직 이르다는 생각이 들어 결혼을 더 미루고 싶었지만 양가의 압박도 있고 마침 그때 제 아들이 프로포즈를 했고 그걸 받아들였기에 더 이상 미룰 수가 없었다고 하더군요. 그래도 결혼 준비를 천천히 진행하면서 기회만 엿보고 있었는데 준비되었다는 듯 결혼 준비들도 착착 빠르게 되어가니 정말 이대로 결혼할까 불안했답니다. 주위에서 결혼을 해야 된다는 분위기를 조성하고 몰아가고 자신은 아직 더 놀고 싶고 다른 사람들도 만나고 싶었는데 이미 겹치는 지인들이 지천에 널려있고 주변 기대에 부응하기엔 너무 힘들고 지쳤대요. 그런데 자신이 솔직하게 말을 하면서 헤어질 생각은 없었답니다. 자신이 그러면 욕이란 욕은 다 먹어야 될 것 같은 마음에 말이에요. 그리고 이미 계약한 것들과 예약한 결혼식 준비들을 파토내기 위해서 위약금을 물어야 했는데 그건 또 본인이 책임지기 싫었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신뢰를 근거로 들며 파혼을 하기 위해 종용했다고 합니다. 당연히 저희 가족 모두 입이 떡 벌어질 정도였어요. 무슨 사이코도 아니고. 현주는 그런 것들로 고소를 할 거란 생각은 못했던 거였어요. 그렇게 착하고 싹싹한 얼굴 뒤에 그런 이기적인 면모가 숨어 있을 줄이야. 당연히 그날 이후 결혼은 파토가 났고 어쩌면 사돈댁이 되었을 사람들은 저희 집 사람들에게 허리를 숙여 사죄했죠. 당연히 결혼이 파토난 것에 대한 위약금은 그들이 담당하기로 했습니다. 저희가 고소를 취하한다는 조건으로 말이에요. 아들은 한동안 충격을 극복하지 못하는 것 같더니 이내 기운을 차렸어요. 억지로라도 밖으로 나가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기특했죠. 현주는 저희 아들과 헤어진 이후 아주 물을 만난 고기처럼 활발히 살더군요. 그렇게 현주와 헤어지고 약 1년 뒤 지금의 예비 며느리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마음의 고통은 보이지도 않는데 잘 이겨내준 아들이 정말 너무 고맙더라고요. 예비 며느리는 참 다정하고 착한 아이입니다. 정도 가고 마음도 참 많이 가죠. 며칠 전엔 아들이 결혼을 앞두고 마음이 싱숭생숭했는데 현주로부터 연락을 한 통 받았다고 하더군요. 지나가 보니 봄이었다 얘기하며 자신이 어린 시절 한철에 입었던 실수를 용서해주면 안 되겠냐고 요청했다고 합니다. 자신을 받아달라면서 끝까지 뻔뻔하게 말이에요. 제 아들은 거절했고 결혼을 앞두고 있는 요즘에도 간간히 잊을만 하면 연락이 오는 정도라 하더군요. 참 열길 물속은 알아도 사람 속은 하나도 모른다더니 그 말이 맞다 싶습니다. 어쩜 멀쩡하고 순박한 사람인 척 할 수 있는 건지. 여기까지 제 이야기는 끝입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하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딱 하나예요. 사람을 너무 믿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